바다는 육지가 그리워 출렁이고 나는 바다가 그리워 뒤척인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방송, 더 스토리 방송 명사초대석, 오늘은 국제펜 한국본부 사무실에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동문학가 윤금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사장님.
예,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시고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제가 영광이죠.
요즘에 코로나로 우리나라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참 힘든 상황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 이사장님도 예외는 아니겠지요?
예.
어떻게 보내시는지.
예, 뭐, 국민들 고생하는 거 똑같이 하고, 우리 펜도, 직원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세계 한글 작가대 경주 큰 행사가 있는데, 예, 코로나 때문에 그걸 온라인으로 비대면 축소해서 하는 그런 형편까지 왔습니다.
네. 네. 그런 것까지 또 머릿속에 다 이사장님은 생각하고 계시는구나.
예, 그때로 또 준비해서 해야죠.
네. 더스토리 방송 명사 초대석에 국제펜 한국본부 손해일 이사장님을 이렇게 만나기로 했는데요. 또 우리 청취자분들이 누군지 잘 모르잖아요.
그러실 거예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손해일, 그는 누구인가 살짝 제가 소개해드려도 될까요?
예, 그렇게 하시죠.
네. 손해일, 1948년 남원에서 태어나셨네요.
예, 그렇습니다.
네. 혹시 제가 이렇게 소개하는데 잘못 가고 있거나 오류가 생기면 삐 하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네.
뭐, 길게 하시지 말고 간추려서 그래서,
짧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대학교를 졸업하고 홍익대 대학원에서 국문학 석박사를 졸업하셨네요.
예. 예, 맞췄.
네.
1991년에 맞췄.
문학박사 91년도에. 그 다음에 1978년도 월간 시문학으로 등단해서 현재 등단 42년째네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원로이신 거잖아요. <laughs> 그쵸?
아니, 저보다 선배 많습니다.
아, 그러긴 하죠. 그리고 무엇보다 흐르면서 머물면서 시집이잖아요.
예,
이 시집으로 홍익문학상을 타셨고, 그 다음에 왕인의 달 시문학상을 타셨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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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상도 많이 타시고 시집도 많이 내시고, 제목이 참 재밌어요. 떴다방 까치집.
요거는 좀 코믹하고 유머러스하게 해서, 요건 소월문학상 이런 거.
네. 그러게요. 우리 이사장님이 시집마다 이렇게 문학상을 타셨단 말이에요.
예,
제가 이렇게 그 이사장님을 이렇게 좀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특이한 시집이 있더라고요.
예, 예, 그래요.
신자산어보라고.
예,
신자산어보가 물고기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재산 이야기인 것 같기도 하고 살짝만 소개해 주실래요?
예, 뭐 길게,
네.
정약전 선생님이 흑산도에서 자산어보라는 그 물고기 생태 연구소, 정약용선, 예, 예, 예.
정약잔이면은 정약용하고 같은 형제, 네.
그래서 제가 제목만 거기서 땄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해안, 서해안, 남해안 쭉 다니면서 일찍 먹어보고 또 문헌 찾아보고 그렇게 해서 취재해서 다 썼어요.
아, 먹어보고. 아,
다큐 포엠인데 우리나라 유명 물고기 시리즈 50개를 추려가지고 또 신자산어보라는 이름을 붙여서 근데 이렇게 많이 재밌게 써서 그리고 또 정보도 있어서 유용하다고 많이 익혔습니다.
다큐 시집이고. 그거 신선하기도 하고 궁금해진다. 그러면 고등어 이야기, 갈치 이야기, 멸치 이야기 다 있어요?
다 있어요. 다 있어요.
이야, 꼭 제가 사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약간 이렇게 빨리 보고 싶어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예.
물고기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거의 필독서의 시집이 되겠는데요.
주부들은 꼭 보면 좋습니다. 이게 반찬, 그냥 막연히 반찬인데, 이거 유래나 영양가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는지 요리법까지 다 있었어요.
그렇구나. 네. 아, 그렇구나.
이거 시로 그렇게 썼기 때문에 딱 압축해서.
네.
예.
지금 손해일 그 프로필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예.
대담 끝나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
보니까 심리학으로 푸는 한국 현대시라고, 이건 또 평론인 거잖아요.
예. 예. 예, 평론.
네, 이 또 책도 상을 받으셨단 말이에요.
예, 이건 한국문화비평가협회상을 받았는데, 이건 제가 시도 쓰고 평론도 합니다.
네. 네네. 평론도 하시고,
이제 박사학위 할 때 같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는 심리학을 방법론 툴로 해서 작품을 분석합니다. 그러니까 작가 심리학, 작가는 뭐 때문에 이걸 썼을까?
작가 심리학.
그 다음에 작품 심리학, 소설 같으면 이제 주인공들이 움직이잖아요. 그 심리. 그 다음에 이제 독자들은 또 이걸 어떻게, 그 세 가지 측면에서 작품을 다 분석을 하면 거의 다 분석이 정확히 됩니다.
네. 독자 심리학까지. 삼박자. 그러면 이거는 문학 치료라고 해야 되나 치유라고 해야 되나 수업하시는 분들이 요즘에 참 많거든요.
그러면 참고가 되죠.
참고 필독서로 활용해도 참 좋겠는데요.
예, 그래.
네, 세 가지 관점에서 작가, 작품, 독자, 심리를 다 파헤쳐서 딱 풀어놓으신 책이네요.
예, 예, 그래. 예. 그런 거죠.
되게 유익한 책 같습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농협에서 근무하셨죠?
34년.
우와, 34년이란 긴 세월 동안 농협인이셨잖아요. 그러셨기 때문에 농협대학 교수님도 하셨고, 홍익대학에서 석박사를 하시다 보니까 또 강사로 활동도 하셨고, 농협에서 또 농민신문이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편집국장도 하고 논설실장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그 농민, 농업에 이제 딱 묻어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면 문학도 흙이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딱 이사장님이랑 매치가 너무 잘 맞고 있습니다.
그래.
그 다음에 시문학회 회장도 하셨고 서초문협 회장도 하셨고, 그리고 드디어 현재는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장님을 하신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네, 언제 취임하셨죠?
2017년 3월 말에 취임해서 지금 3년 반 됐어요.
와, 3년 반 지났지만 축하드립니다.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러면 언제까지 임기이신가요?
이게 4년 담임이라서 내년 3월까지입니다.
네. 아, 연임은 아니고 담임으로.
정관에 담임이 돼요.
네. 그래도 이렇게 늦게 그 축하 인사 받긴 처음이시죠?
아이고, 그리고 저 스토리 TV에서 해다가 우리 대담자가 또 미인이신 저 시낭송, 유명한 시낭송가라 더 좋습니다.
네. <laughs> 그러게요. 이렇게 뒤늦게 또 축하를 받아서 초심으로 돌아가는 듯한 그런 기분이 또 들기도 드시죠.
그럼
그리고 한국현대시인협회 평의원이라고 써 있는데 평의원이란 뜻은 뭘까요?
제가 한국 현대신 1971년도 미당 서정주 선생이 이제 초대 회장인데 그 23대 이사장을 했는데 2년간 했습니다.
네. 네. 네네.
그 평의원은 현대시인협회 이사장 하신 살아있는 분들이 평의원이라고 해서 후임 이사장을 뽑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사장님도 현대시인 이사장님 하셨네요?
평의원이지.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평의원이죠.
그쵸. 당연하죠.
명예이사장 거쳐 평의원.
그렇죠. 그리고 또 우리 한국문인협회 자문위원이시고, 이사도 하시고, 또 서울대학교 총동창회 이사님이시고, 재경 남원문협 회장님도 하시고, 우리 손해일 이사장님을 소개하려면 좀 더 시간이 필요한데 다른 할 얘기가 너무 많으니까 이쯤에서 마치려고 합니다.
이사도 했고 자문위원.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뭐,
꼭 하나 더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재경 남원문협을 제가 작년에 만들었는데, 이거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우리 고향이 제가 춘향골 남원인데, 춘향전, 흥부전, 홍도전, 반복사 저포기, 홍도전, 최척전, 이렇게 고전 6개가 우리 고향에 다 나왔어요.
네네. 네. 네. 고전에. 네.
그래서 그 뿌리가 이제 제 고향에서 어렸을 때 자라서 저도 거기가 고향이기 때문에 뭐 글이나 이런 판소리나 이런 거 DNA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남원 출신 문인들을 저 서울 시내, 경기도 수도권 다 모아보니까 70명이 돼서 재경 남원문인협회를 창립을 하고 지금 작년에 창립하고 지금 저 사화집 지금 곧 나올 겁니다.
아, 네. 네, 작년에? 승승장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될 것 같아요. 우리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장님이시잖아요. 우리 더스토리 방송 청취자분들이 도대체 뭐 하는 단체인지 잘 몰라요.
예.
그래서 간단하게 소개 같은 홍보 좀 해주실래요?
예, 그러시죠.
네.
이게
팬클럽은 아니죠?
펜에서 제가 15년 전에 정관을 바꿔서 클럽자를 뺐어요.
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팬클럽, 뭐 나이트클럽, 무슨 클럽에서 이미지도 그렇고, 뭐 팬클럽이라고 해요.
아, 클럽? 네.
또 펜팔클럽 하고. 그래서 빼서 pen, P, poet, 시인, E, essayist, N, novelist.
네.
그렇게 펜, 그러니까 작품을 쓰니까 펜이라는 이미지도 있고 그 이니셜입니다. 그래서 펜.
아, 이니셜 펜, PEN이 저는 그냥 잉크 펜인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그래서 클럽자를 빼고, 예, 그 빼고 정식 명칭은 국제펜, 한국 International PEN Korean Center.
국제적인 단체네, 그러니까.
그러면 국제문인단체.
문인 중에서도 국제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회원들이 여기에 소속돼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그 위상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꽤 높겠습니다.
오래됐죠. 1954년도 창립을 해서 수주 변영로 선생, 정인섭, 또 주요섭, 모윤숙, 다
네. 그러니까요. 교과서에서 다 봤던 우리 국어 시간에 네, 모윤숙 선생님도 6대 이사장님이셨네.
그래
그때는 뭐 회장님 하셨겠죠?
다 회장이고, 김시철 회장 때부터 이제 이사장 4년 담임으로.
아, 아유, 쟁쟁하신
제가 35대 이사장이고 좀
한국, 그러니까 이사장님 한국 문단의 거목들이 다 여기에 거쳐가셨네요.
그렇죠. 거의 돌아가신 분도 있고 지금도 우리나라 이제 문인 글 쓰는 사람 중에 등단 5년 자기 책 저서 하나 있어야 되니까 4천, 4천.
네. 등단 입회 조건이? 아, 입회 조건이 국제펜 한국본부 회원이 되려면 등단 5년의 시간이 경과해야 하고 개인 이름으로 시집이든 수필집이든 소설집이든 한 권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냥 막 들어오는 게 아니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하지만 위상은 꽤 높고 국제적인 단체이다 보니까 회원들 혜택도 남다를 것 같습니다. 어떤 혜택이 있을까요?
예, 우리 저 문인단체가 이제 다 마찬가지인데 뭐 회비 1년에 연회비들 얼마씩 뭐 큰 혜택이 있다기보다 뭐 아파트를 사주고 집을 사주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요거 펜문학이 이게 오래됐습니다.
네. <laughs> 여기 펜문학. 아, 네.
오래됐고 이 400페이지에서 펜문학이 이제 그 한 2년이나 1년 반 단위로 자기 작품을 이제 실어주고, 그 다음에 격월간 이게 2,500부를 찍는데, 이게 이제 우리 기관지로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이제 펜에서 지방이나 이제 문학 유적을 찾아서 문학기행을 작년까지 쭉 해요.
아, 격월간이네요, 이사장님. 네. 아, 문화유적을
1년에 6번, 7번.
문학기행으로 간단 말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봄, 가을 하고, 그 다음에,
의미 있는 문학기행인데요.
다는 못 가는데 이제 세계 펜대회를 국제적으로 1년에 한 번씩 해요.
세계 한글 작가대회는 또 뭐예요?
이거는 제가 펜 이사장이 돼서 지금 3, 4, 5, 6, 4회째 하는데, 전 세계의 한글을 연구하거나 한글로 작품을 쓰거나 아니면 한글로 가르치거나 그런 분들을 전 세계적으로 다 모아서 세계 국제대회입니다.
네. 네. 우와. 네. 세 개자가 붙은 한글. 와, 국제대회구나.
국제대회고, 문체부하고 경주시, 경주, 경북 5억을 지원을 받아서 3박 4일간 하는 국제대회.
우리 예산을? 우와.
이건 이제
제5회 세계 한글 작가대회 결과집이네요. 어떻게 보면.
예, 그렇습니다.
우와.
여기도
이사장님이
펜문학상을 장르별로 해서 1년에 한 번씩 하고, 이제 가장 포인트는
아, 굉장히, 네, 포인트.
펜이 전 세계 154개 펜인데, 거기서 노벨문학상을 공식적으로 스웨덴 한림원에서 공문을 받아서 추천을 한다는 거죠.
아, 노벨 문학상 추천권이 여기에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 사인해서 보는.
아직까지는 아쉽게도 한국에서는 안 나왔잖아요.
안 나왔어요.
왜 그렇게 글들 잘 쓴다고 하는데 왜 안 나왔을까요?
그게 이제 제가 볼 때 저도 뭐 42년인가 된지 저보다 선배들이 많고 좋은 작품이 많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한글이 우수하기 때문에 한글 작가대회도 하는데 문학상이나 이런 거는 뭐 전혀 떨어지질 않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은 제일 번역이 문제, 번역.
아, 네. 번역의 문제.
한글로 좋은 작품 아무리 써봐야 외국인들이 모르니까.
번역 잘하면 되잖아요, 이사장님.
근데 번역을 하는데 비용이 우선 많이 들고, 그 다음에 어느 작가를 해서 어느 작가를 할지 이제 그런 거 선정을 해요.
네. 아, 아,
그래서 제가 펜 번역원을 만들어서 지금 3년 취임해서 만들어 가지고
아, 음,
대표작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번역원을 만드셨다고 하시니까 우리 문단 최고봉인 영예의 수장으로서 3년 반 전에 어찌됐든 공약도 있으셨을 거 아니에요.
공약이 있죠.
그래서 당선이 되셨을 테고 공약을 얼마나 실천하고 계시는지 또 경과보고라고 해야 되나요?
그렇죠.
경과보고 또 and 이런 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고 회원들도 그렇지만 더 스토리 방송 청취자분들한테 조금 살짝 말씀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예, 그렇습니다. 제1번 공약이 펜 번역원을 만드는 겁니다.
그건 공약 끝났어. 잘했어. 네, 네.
공약해서 이제 아까
이거인가요?
요것도 요게 영문 대표작 선집, 산문집 해서 4권을 냈고, 그 다음에 그거는 이제 요거는 우리 회원들 대표작 한 편씩 뽑아서 한영대학 영어로만 했는데 비용이 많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제는 개인 작가 한 사람 한 사람 신청을 받아서 9개 언어가 있습니다.
아니, 이사장님 이것도 영어로.
영, 불, 독, 스페인어, 일어, 중국어, 러시아어, 뭐 스웨덴어까지 다 있어요.
첫 번째 공약은 그러니까는 지키셨네요.
10만 원.
두 번째 공약.
이제 15년째 못 고쳐서 정관 고치는 게 쉽지 않아요. 정관을 고쳐야 이 번역원도 그 설립 근기가 되니까.
네.
그리고, 네.
15년 동안 한 번도 수정하지 않았고 고치지 않았던 거를 정관을 개정하셨다는 얘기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6개월 걸렸는데 쉽지 않아요. 문체부 허가 받아야 되는 게 쉽지 않고, 하여튼 7개월이 걸려서 현실에 맞게 정관을 개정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매년 세계 펜대회를 한국 대표
쉽지가 않네요. 국제펜 한국본부 활동이나 또 이사장님의 역할이나 계속 이야기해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대충 했죠.
이사장님은 분명 문학인이시잖아요.
예.
아까 문학 박사이시고 그것도 시와 평론 중에서도 시를 더 많이 주력하고 계시잖아요.
그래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그래요.
이쯤 해서 시 한 편 소개해 주신다면.
아, 그럴까요?
네.
제가 시집이 몇 개 있는데, 우리 시낭송가들이 그래도 많이 해서 뭐, 이 대상도 받고 온 작품이 하나 있어서, 그걸 이제 낭송을 해보겠습니다.
네. 새벽바다 안개꽃.
이게 제목은 새벽바다 안개꽃.
네네. 네.
새벽바다 안개꽃. 바다는 육지가 그리워 출렁이고 나는 바다가 그리워 뒤척인다. 물이면서 물이기를 거부하는 모반의 용트림, 용수철로 튀는 바다. 물결소리 희게 안개꽃으로 빛날 때 아스팔트에 둥지튼 갑충의 깍지들, 나도 그 속에 말미잘로 누워 혁명을 꿈꾼다.
돌아가리라, 돌아가리라. 덧없는 날들을 오적처럼 데리고 시원해 해고 우리가 어느 바닷가 선술집에서 굴혹을 마시고 있을 때 의묵은 파도는 생선회로 춤해지고 섬광 푸른 종소리에 피는 새벽바다. 그냥 너 서투른데 해봐.
또 낭송의 <laughs> 목소리가 좀 남달라요.
<laughs> 아, 이게 제 목소리니까 그냥 했어요.
또록또록. 네, 좋습니다. 또록또록하게.
예.
바다는 육지가 그리워 출렁이고 나는 바다가 그리워 뒤척인다. 물이면서 물이기를 거부하는 모반의 용트림. 제가 오프닝 인사로 살짝 일부 인용했는데요.
예, 예.
이 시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 또 궁금해집니다.
예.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제가 농협중앙에 34년을 다녔는데 지점장으로 발령이 돼서 94년도에 이제 부산으로 발령이 났습니다.
네네. 네. 94년도.
무조건 우리는 승진하면 무조건 군대 갔다 오듯이 2년간 의무적으로 갔다 와야 돼요.
지방.
그래서 이제 지점장으로 승진해서 이제 1급 승진이죠. 이제 5급, 6급 쭉 이제 1급이죠.
지점장님의 1급? 아, 1급.
그래서 승진해서 갔는데 친구들이 축하한다고 이제 부산을 와라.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밥도 사고 술도 한 잔 사야 되는데, 그래서 해운대에서 이제 밥 먹고 술 먹고 해운대 백사장에서 그냥 얘기하다 보니까 밤새워서 새벽이 됐어요.
네. 밤새도록 마셨다는 얘기예요.
밤새도록 마셨어요.
<laughs>
뭐 술 마신 얘기 뭐 제 자랑도 아닌데 <laughs> 그래서 마시다 새벽이 돼서 막 저 해운대 이제 바다가 막 물결쳐 들어오고 이제 그 윤슬이라고 그러는데 그 광경을 보고 느끼고 친구들 얘기, 부산 얘기, 그다음에 일상적인 이런 일상, 지루한 일상을 벗어서 아주 시원하고 깨끗하고 청정한 그 지역으로 마음의 안식처를 갔으면 좋겠다는
하지만 이 새벽바다 안개꽃이라는 시를 통해서 그때 친구들과 그 순간이 완전 오버랩돼서 생생하게 남아 있겠습니다.
그래서
네, 너무 시가 좋네요. 낭송하기도 참 좋고 그때부터 낭송가들을 위한 시를 쓰셨는지 모르겠지만 딱딱 맞아서 음률도 좋고 서정성도 좋고 다 좋습니다.
아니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주로 저 초기에 이제 서정시를 쓰다가 역사시를 써서 그날의 핵심차가 그 이제 영역이 돼서 500행 영시도 있고 일본 히로시마 원폭 얘기, 그 다음에 저 일본의 이제 우리 문화를 전파하고 천자문을 가지고 일본 문화의 조종 스승이라고 하는 왕인 박사 일대기도 썼고, 그러니까 요 낭송시는 거의 저 초기에 서정시로 쓰시.
네. 아, 그렇구나. 역사적인 시도 또. 또 그러게요. 서정시를 또 많이 낭송하기도 하고 이제 또 깊은 또 애국적인 시는 또 그 문학으로서 멘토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스승이라고 해야 될까요? 계시겠죠. 한 분만 또 얘기해 주신다면.
그래서 이제 한 분만 꼽으라고 그러면은 우리 문덕수 우리 은사님을 소개를 꼽는데,
네. 문덕수 이사장님이셨던데?
예, 저기 6년간 펜 이사장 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현대시협 이사장도 하시고 만들어서 제가 현대시협 이사장도 하고, 이제 그분이 저를 어떻게 좋게 보거나 아껴주셔서 주례도 서주시고 주례 전에 시문학으로 등단.
문덕수. 그러니까 거의 내 인생의 전부를 차지한다고 볼 수도 있네요.
그렇죠.
왜냐하면 결혼 시점부터 지금까지.
그래.
근데 그 선생님의 뒤를 이어서 이사장님까지도 하고 계시네.
그렇죠. 현대시협도 하고.
우연인지 필연인지 인연인지 모르겠으나 문덕수 선생님과
그거는 거의 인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우연은 아니고 쭉 생각해보니까 이제 필연적으로.
네, 네,
그래서 이분이 93세 금년 3월 달에 들어가셨는데,
필연적으로 문덕수 선생님 얘기가 또 길어질 것 같고.
예, 그래서 금년에 이제 제가 장례위원장으로 전체 대표해서 대한민국 금년 3월 달에, 올해 3월 15일 날 3박 4일 문인장으로 해서 세브란스 병원에서 제가 빚을 갚았어요.
네. 아, 작년에? 올해? 최근이네요. 아, 그렇구나. 와, 네. 아, 너무 다행이네요.
그래서 예, 그렇게 합시다.
거기까지 그래도 네, 좋네요. 진짜 스승님의 장례위원장까지 하시면서 거의 인생의 전부를 차지한 분이시기도 하네요.
부모님 말고는 다 해주셨죠.
그러게요. 이사장님의 꿈은 현재 진행형이겠죠? 꿈, 어떤 꿈을 또 가지고 계세요?
제가 글을 쓰니까 뭐 좋은 시를 쓰겠다는 뭐 희망은 문인이면 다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이 펜을 맡았으니까 펜을 문단의 이제 최고 기관 문인들한테 서비.
네. 위상도 높이고. 네. 우리 국제펜 한국본부 이사장님이시니까 우리 회원들이 몇 명 정도 계신가요?
여기는 4,000명.
4,000명. 우리 회원님들한테 힘나는 응원 메시지 짤막하게 한 줄로 한번.
한 줄.
네, 한 줄로.
우리 저 펜 회원 여러분, 우리 저 국제펜은 노벨문학상을 추천하는 국제문인단체입니다.
네.
펜 회원 여러분께서는 자부심을 가지고 각자 좋은 작품을 열심히 쓰셔서 우리 회원 중에 노벨문학상 수상작가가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갑자기요? 우리 이사장님의 응원 메시지를 들으니까요. 대한민국에서 노벨 문학상이 나올 것 같은 이렇게 약간 설렘과 기대감이 막 생겨요.
그래. 아니, 꼭 나와야 돼. 너무 늦었어. 나올 때가 벌써 됐는데.
아, 늦은 게 빠른 거야. <laughs> 이제 기대해 봅니다.
이 번역이 안 돼서.
아, 그렇구나.
그리고 번역을 한 책이 외국에 이렇게 소개가 안 되니까.
역시 수장답게 우리 그 회원들한테 힘나는 희망의 메시지 주셨거든요.
네, 그렇게.
그러면 우리 회원들은 열심히 글을 잘 쓰면 되겠네요.
아이, 그럼
나머지 뒷받침은 이사장님이 다 해주실 것 같고, 우리 이사장님의 그런 삶을, 인간미 넘치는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한 꼭지마다 버릴 데가 한 군데도 없더라고요.
저도 마찬가지.
다 보람된 일을 하셨고 보람되게 사셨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에 1, 2, 3 딱 세 가지만 보람된 일을 든다면 첫 번째 뭐가 있을까?
예. 예, 첫 번째, 그거는 시인으로 등단해서 문학을 한 일이고 시를 쓴 일입니다.
문학인의 길을 가는 게 첫 번째 보람된 일이다.
그거 했기 때문에 제가 펜 이사가 됐죠.
두 번째는?
그 다음에는 직장 다니면서 8년에 걸쳐서 문학 박사학위를 받아서 평론도 하고 시도 하고, 그래서
네. 네. 문학 박사가 된 일, 시도 쓰고 평론도 할 수 있는,
창작과 이론을 겸비하게 됐고.
그렇죠. 다 갖춘. 이야, 부럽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보람된 일.
세 번째는 우리 가정적인 일인데, 이게 그게 자랑할 건 못 되는데, 제가 결혼해서부터 우리 아버지 어머님 셋방살이부터 모시고, 아버지 어머님 플러스 장모님 그 세 분을 토탈 21년간을 한 집에서 같이 모셨기 때문에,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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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년도 아니고 1년도 아니고 21년간?
예, 그래서 또 같이 모시고 장례도 잘 치러드리고, 그래서 그게
이야, 우와. 대단하십니다.
큰 효자도 아닌데 마음에 이제 부담을 좀 덜은 것 같고, 좀
인간극장에 나와야 되는데 <laughs> 더 스토리 방송 명사초대석에서 이렇게 이사장님과 대담을 하고 있네요.
그건 이제
인간극장의 주인공이신데.
드라마에나 나오지 흔치는 않습니다. 그래서 말씀.
그러게요. 너무 우리 손해일 이사장님의 인간미 넘치는 그 삶의 이야기는 제가 아까 웃으면서 인간극장에 나오셔야 되겠네요 라고 말씀드렸지만 인간 다큐라고 저희 코너도 하나 생겼습니다.
예. 아, 그래요.
거기에서 좀 더 지금은 우리 국제펜 한국본부 이야기를 좀 많이 끌어갔고요. 인간 다큐에서는 손해일을 파헤치는 <laughs> 그런 시간을 좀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초대해 주시면 고맙고, 그러면 이제 그거 방송 나가기 전에 영화 찍을 일을 한 두세 가지 내가 만들어 봐야 되겠네.
네. <laughs> 그러기 위해서 뭘 갖춰 놓으셔야 되니까 <laughs> 너무나 꿈이 좋습니다. 이걸 하기 위해서 이걸 다 갖춰야 되니까 또 스토리가 막 생기는.
이렇게 찍어. 아이고,
그러면 우리 더 스토리 방송 청취자분들을 위해서 마무리 인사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우리 스토리 방송 청취자 여러분, 지금 이제 코로나 방송으로 전 세계가 어렵고 여러분도 힘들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루속히 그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우리 회원님들은 건강하게 행복한 삶 누리시고, 문인들은 좋은 작품 열심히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작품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럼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이사장님 귀한 시간 내주시고 초대해 주셔서 좋습니다. 더 좋은 이야기로 다시 만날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시죠. 예, 감사합니다.
미치지 않으면 미치지 못한다. 불광불급의 정신으로 한국의 노벨 문학상을 꿈꿔봅니다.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는 방송, 더 스토리 방송, 명사초대석 여기서 대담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구성 진행의 윤금아, 출연해 국제펜 한국본부 손해일 이사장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